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HMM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하락했고요. 어, 최근에 또 어제부터, 네, 그저께부터였나요? 뭔가 흐름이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어, 양봉이 힘차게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아래로, 네, 주가를 좀 눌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어, 특히나 해외 증시를 보면 해외 증시는 그래도 약 상승, 계속 상승을 마무리하고 있는데, 뭐 나스닥, 다우 산업 같은 경우도 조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긴 한데요. 특히나 우리, 우리나라 종목들이, 우리나라 증시가 좀 많이 내리는 모습입니다. 어, 뭔가 이제 특이한 사항이 있다면 이제 다음 주에 우리나라 증시가 공매도 재개가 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 종목과 코스닥 백오십 종목, 그런 종목들이 이제 공매도가 가능하게 되게 되는데, 어, 거기에 대한 뭐 차익 실현을 미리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네, 증시 상승에 대한 차익 실현인지 좀 더 지켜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어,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이제 이십일선은 지켜주면서, 어, 상승을 좀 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음, 이전처럼, 어, 이십일선을 디디면서, 네, 중간중간에 이제 상승 패턴이 나올 때는 이십일선 지키면서 음봉을 주더라도 바로 올리는 그런 흐름이죠, 흐름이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네, 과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이탈하고, 어, 쉽사리 지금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시 흐름이 뭔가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자, 공매도 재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월 삼일, 네, 오월 삼일부터 네, 재개가 되게 됩니다. 어, 그때 이제 공매도 재개가 되게 되면 사실 뭐 주가가 좀 많이, 어, 버블로 이제 올라갔던 종목들이, 네, 공매도 치기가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악, 악성 기사를 띄워서 또 이제 공매도를 치는 뭐 그런 작업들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뭐 아니면 도 이런 소스를 가진 종목들에 대해서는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어, 확실한 실적이 개선이 되지 않고 뭔가 소문에 의해서, 네, 어, 올라갔던 종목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재무제표가 좋지 않은데 이유 없이 올라간 종목들 있죠. 네, 그런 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그런 상황이고, 자, 코스피 코스닥 오늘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일단 증시 흐름은 네, 전체적으로는 나쁘진 않습니다. 선물이 또 이제 나스닥과 다우가, 다우가 또 올라가고 있는데, 특히 이제 나스닥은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어, 지금 진행 중이고요. 어, 유럽 증시는 독일 빼고는 네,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내일쯤에는 좀 반등이 나왔, 나왔으면 좋겠고요. 어, 원달러는 지금 많이 내렸습니다. 네, 천백십 달러도 깨졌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 추세고요. 뭐 암호화폐는 멈춰 있고, 채권 수익률은 미국 십 년물이 이제 일 점 육오 퍼센트로, 어, 뭐 그렇게 잠깐 급등을 했습니다만, 뭐 급등 아닌 급등이죠. 네, 그래서 그래도 크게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 점 칠 퍼센트도 아직 되지 않았고 일 점 육오 퍼센트 선, 선에서 네, 어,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증시에 부담될 만한 지금 소식은 없고요. 어, 지금 공매도 재개가 약간 변수가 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증시는 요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HMM 보겠습니다. 육백오십 원 올라서 삼만 구천구백오십 원. 야, 이거 뭐 또 올랐네요. 네, 오늘, 어, 사만 원 잠깐 넘었다가, 어, 하락 추세로 전환하길래, 야, 오늘은 진짜 내리는갑다 싶었어요. 그래서, 어, 가만히 있다가 또 보니까 양봉으로 전환을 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불타기를 했습니다. 이건 무슨 끝도 없이 올라가가지고, 어, 좀 재미없는 종목 좀 처리, 처리를 하고 그냥 에이치엠엠으로 지금 힘을 싣고 있거든요. 야, 이건 뭐 끝까지 올라가서 무섭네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래서 장 중간중간에 오늘은 음봉이겠지, 오늘은 음봉이겠지 했는데 결국엔 또 막판에 밀어붙이고요. 네, 사만 원 벽을 세웠지만 또 시간 외에서는 사만 원을 넘었습니다. 사만 삼백 원. 내일은 사만 원 진입 가능할 것 같고요. 뭐 계속 올라가네요. 무슨 이런 종목이 다 있나요? 저는 참 신기합니다. 아무튼, 어, 정확하게 이제, 어, 의도를 가지고 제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어, 이 고점을 넘어서, 네, 고점 기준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어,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올라갈지는 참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참 요때 확실할 때 좀 매수를 많이 해둘 거라는 후회가 들긴 하는데, 일단 뭐 제 목표가는, 어, 일 차 오만 원이기 때문에 뭐 지금 사도 충분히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불타기를 해서 이제 수익률이 좀 줄긴 했는데 십 퍼센트 아래로 이제 줄긴 했는데 괜찮, 괜찮습니다. 네, 계속 올라가네요, 뭐. 그래서 여전히 사만 원이 되었, 되었더라도 시가총액은 십삼, 사조 뭐 요 정도고요. 어, 여전히 싸다고 생각하고 저는 기준 가격 오만 원, 네, 시가총액 이십조는 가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추정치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 아, 이 그 다음에 해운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어, 이 수출에 대해서 보복 소비, 보복 소비라고 할까요? 네, 거기에 대해서 이 사실 물류도 시간이 돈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가지 못했던 이 물량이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어, HMM이 수혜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뿐만이 아니고 내년에도 수혜를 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당분간은 좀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보통 주식들이, 어, 최대 실적이 나올 때는 사실 이제 꼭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가 이제 좀 떨어질 때, 어, 최대 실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실적이 좋게 나와도 좀 떨어진다면 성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 주식으로 좀 가는 것이, 어, 투자자들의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최대 실적이 나올 때까지는 주가는 꾸준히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그 초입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몇 분기까지가 이제 최대 실적일지 모르겠지만, 어, 꾸준히 한번 가져가 볼 거고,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엠에스시아이 기점으로 일단 매도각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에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일어나고 그때 이제 좀 매도를 생각 중이고요. 음, 오월 십일일에, 어, 이 rebalancing에 대한 종목 확정이 되기 때문에 뭐 HMM은 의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냥 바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거기에 따라 외국인도, 어, 계속 매수를 해야 될 겁니다. 엠에스시아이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것 같고, 특히 최근에는 기관도 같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모양입니다. 네, 보험과 연기금이 또 많이 많이 매수하고 있고요. 어, 지금 뭐 며칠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일 연속 네, 매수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뭐 하루에 지금 삼십만 주면 거의 백억 정도 매수한 거죠. 백이십억 정도 매수하면서 백억 이상씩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HMM 저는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조정 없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조정 없이 올라가니까 뭐 기분은 좋습니다. 네, 내일도 올라가 봅시다. 네, 지금 뭐 사 일 연속 계속 올라가서 정신이 없는데요. 어, 꾸준히 한번 올라가니까 좋네요. 네, 그래서 내일이 기다려지는 종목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종목 찾았는데 좋고요. 그 다음에 뭐 공매도가 이제 오월 삼일에, 어, 재개가 됩니다. 그래서 HMM 공매도 잔고 보면 뭐 삼십만 주 뭐 크게 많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걱정 없고요. 어, 공매도 잔고는 작지만 이제 가격이 올라가면서 공매도 이 잔고 금액 그건 조금 증가를 하고 있는데 뭐 크게 신경 쓸 것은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HMM 오늘 그 뭐죠? 어, 외국인의 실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실거래 매도를 잡혔는데 추정에는, 어, 매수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도를 좀 더 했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백만 주 정도 잡혀 있고요. 어, 십이 점 일육 퍼센트 정도 되어 있네요. 그래서 뭐 오늘은 차익 실현을 좀 했는데도 어, 이렇게 HMM이 강하게 밀어붙였다. 뭐 외국 연기금이 밀어붙인 건지 일단은 그런 상황.
자, 그래서 뭐 외국인이 좀 팔았다고 해도 그동안 계속 매수했거든요. 지금 최근에 사백만 주 이상을, 어, 매수해왔기 때문에 백만 주 정도 매도했다고 크게 신경 쓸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우려스러운 게 대차잔고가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만 주가 잡혀 있고요. HMM 지금 차트를 좀 보면, 음, 대차잔고 이 수치가 조금씩 이제 늘어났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일단은 뭐 여기서 대차잔고는 약간 뭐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어, HMM이 만약에 대차잔고가 좀 늘었다고 해서 오월 삼일에 공매도가 재개되었을 때 공매도 칠만한 종목일까, 어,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HMM은 일단 단기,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어, 만약에 HMM이 실적이 막 좋아질 거다 이런 무성한 소문만 있다면, 어, 당연히 공매도 대상이 되겠죠. 네, 주가도 많이 올라 있고 개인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실적도 물음표인 상황에서 뭔가 악재, 수에즈 운하 같은 그런 악재가 터진다면 공매도 공격 대상입니다. 근데, 어, 그런 상황이 안 나온다면, 네, 공매도를 칠 수 없는, 어, 지금 뭐 그런 상황이고요. 끝도 없이 올라가니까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도 좀 무서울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실적이 지금 증명을 하고 있거든요. HMM이 지금 일 분기 실적이 아직 발표가 안 되었는데, 어, 지금 일조 이상이 나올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수적으로 그렇게 잡고 있는데 진짜 어닝 서프라이즈가 또 나오게 된다면 주가가 진짜 바로 오만 원까지 그냥 단기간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월 삼일에 뭐 공매도가 재개된다고 한들, 어, 크게 영향 없을 것 같고요. 어, 분명히 여기 오른 데에 대해서, 어, 수에즈 운하 같은, 네, 소식이 터졌을 때 이렇게 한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 차익 실현을 공매도로 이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결국에는 대세의 지장이 없었다. 그렇게, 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대차잔고를 조금 늘리는 것은 사실 공매도를 치겠다라는 의도로도 보이긴 하는데요. 뭐 HMM이 전체적인 움직임을 보았을 때 만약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확정이 된다면, 어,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HMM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오월 이십팔일 rebalancing이 일어나는 날에 매도를 좀 할 예정입니다. 자, 그때까지는 계속 상승 지켜봅시다. 아, 매일매일 올라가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